2년을 허비했다고? 송강의 충격 고백, 데뷔 전 숨겨진 모험담 노트. 지금 생각하면 그 2년은 인생에서 가장 방황했던 시기였죠. 하지만 동시에 가장 나를 단단하. 2025년 군 복무 중인 배우 송강이 최근 과거 인터뷰에서 남긴 이 한마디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다. 넷플릭스의 아들, 전세계 팬들이 강의로운 순간을 기다리는 그가 데뷔 전 무명 시절에 겪은 아무도 몰랐던 방황의 기록은 그 자체로 한 편의 청춘 다큐멘터리다. 다들 대학 갈 때 나만 공허했다. 송강은 경기도 수원에서 태어나 평범한 학창 시절을 보냈다. 기계체조 선수 출신의 아버지, 피아노 선생님인 어머니 아래에서 성장한 그는 얌전하고 낯가리는 아이로 기억된다. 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맞이한 첫 번째 20대는 그에게 너무도 잔혹했다. 친구들은 모두 대학에 갔는데 나만 뭔가 빠져 있었어요. 하고 싶은 게 없었고 그게 가장 큰 괴로움이었죠. 그는 그렇게 1년을 허무하게 흘려보냈다. 한때 건축이나 인테리어 디자인에도 흥미를 느꼈지만 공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선뜻 도전하지 못했다. 그때 그의 인생을 바꾼 단 하나의 장면이 있었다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눈빛에 심장이 덜컥. 그날 밤 우연히 본 영화 타이타닉은 평범했던 청년 송강의 삶에 불을 붙였다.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눈빛을 보고 그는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애 처음의 열정을 느낀다. 그 눈빛이 너무 강렬했어요. 말보다도 감정이 다 보이더라고요. 나도 저런 배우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죠.